할렐루야! 임바스티비의 진행을 맡은 평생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네, 짧고 굵고 명쾌한 성경 공부 시간. 네, 오늘 이 모든 것을 네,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깨닫게 해주는 귀한 목사님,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임준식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임바스. 어휴, 이제는 이제 임바스 봤어 봤어 나도 봤어. <laughs> 네, 이럴 것 같아요.
예.
어, 오늘도 야, 질문들이 이제 예, 점점 예, 아주 깊이가 있습니다. 히브리 교회 성도님들의 신앙의 문제가 무엇인가요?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로 알려달라고 하는데요.
예, 그 히브리서라고 할 때는 히브리서 교회 전체 내용에 대한 아주 조목조목 교리적으로 신앙적으로 설명이 잘 돼 있어요.
네. 네.
구약에 있는 어떤 율법의 제사라든가.
네.
그런데 육 장에서 지금 질문하셨죠?
네, 오 장 십이 절.
아, 오 장 십이 절에 했죠?
네. 음.
거기 보면 뭐라고 얘기하면은 히브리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믿음 생활이 오래 했다는 거예요.
음.
신앙생활 오래 했다는 거예요.
네.
아니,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초보가 있고 또 그 단계 넘어가는 단계가 있고 그러는데 계속 일 년이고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그냥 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네. 음. 아이고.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야, 히브리 교회 성도들아, 너희들이 믿음 생활한 지가 몇 년이나 됐냐.
네. 음.
이런 오랜 세월 동안에
네.
어린아이의 믿음에서 못 벗어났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예,
네. 성장하면 성장하는 말을 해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는.
그러니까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히브리 교회 성도들은 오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왜 어린아이가 되었을까라는 질문이 이어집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로.
예, 여기서 이제 그 답을 설명을 잘 해놨죠.
음. 네.
예, 지금 좋은 말씀인데. 자, 이렇게 히브리 교회 성도들은 믿음 생활한 지가 오래되었고도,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지적한 내용은 너희는 아직도 어린아이고 초보를 못 버렸다.
네.
어린아이다.
네.
언제 여기서 벗어날 것인가? 어떠면서 이런 믿음은 생명이 있다고 볼 수 장담 못한단 말이에요, 지금.
네.
예. 오랜 믿음, 기나긴 세월 속에 신앙생활 하면서도 여전히 어린아이의 믿음 속에 머물렀다. 이 말은 거기서 뭘 지적하냐면 너희들은 여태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군요.
하나님의 말씀이 의로운 말씀이잖아요.
아멘.
근데 우리는 정말로 기독교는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체험의 종교다.
그러네요.
그리고 체험이란 것은 한 번의 체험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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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경험되어져 가고 체험되어져 가고 알아져 가고 또 깨달아져 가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다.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히브리 교회 성도들이 첫 번에 가장 중요한 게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아멘. 네. 아, 어쩌면 지금도 예, 내가 교회 다닌 연수는 자랑하지만 아, 목사님 말씀대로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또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어떠면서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나타나선 그 삼 년이라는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이제 벗어나고 이제 지금 이렇게 볼 때 의의 말씀을 경험한 사람들은 견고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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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의인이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네,
이제 의의 말씀이 경험되어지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게 영의 양식이잖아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도 벌떡 일어나죠.
네. 아멘,
하나님은 살았다. 말씀이 살았다.
아멘.
나도 살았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의인이 믿음으로 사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의의 말씀 경험하지 못한 것이 히브리 교회 성도들인데 오늘날 한국 교회들 진단해 봤을 때 이런 부분이 흡사하다 이 말이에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한국 교회의 숫자가 많은 거 아름답죠.
네.
그러나 점점 무너지고 쇠퇴해질 수 있는 위험이 뭐냐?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분위기에 의해서, 종교성에 의해서, 예수 밖에서 자기 열심으로 이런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 결국은 뭡니까?
중요한 거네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음,
히브리 교회 성도들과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예.
맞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치는 초보의 내용을 버리고 완전한 대로 나가라. 예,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하고 계신데요.
예.
예, 설명 좀 해주시죠.
그 참, 어, 성경의 그 질문을 이제 성경에서 이제 답을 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영어가 이제 처음 하면 알파벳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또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뭐 이제 에, 기역, 니은도 배워야 되고, 뭐 하나 더하기 하나 숫자도 배워야 되고.
네.
근데 이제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아,
처음에 이제 교회에 입문하면 세례가 뭐야?
네. 그렇죠.
안수하는 게 뭐야?
네, 네, 음, 네,
부활이 뭐야? 하나님이 살아계셔? 심판이 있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야죠. 그건 어린 아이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네,
이 교회에 들어가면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알려줘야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뭐냐면, 어린아이의 믿음으로서 의의 말씀을 경험하다 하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시간 속에서 맨날 안수, 또 뭐 세례, 죽은 자의 심판, 죽은 행실의 회개, 계속 겉돌고 또 그걸 마침 다람쥐 채바퀴 돌리시로 세월은 가고 가는데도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음. 아. 겉돌고 있는군요. 예. 네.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히브리 저자가 완전한 데로 가라, 온전한 데로 가라, 지금 그 얘기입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예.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어떤 내용입니까?
야, 참 어떻게 해서 이 말씀과 이 말씀이 이렇게 서로 이제 짝을 이루어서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그렇습니다. 네.
하, 참 오늘 누구나 말할 것 없이 참마음으로 온전한 믿음 되고 싶은 마음 다 가져요.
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의문도 뜻도 모르지만은 아마 우리 목사님은 찬양을 잘하시고 세계적으로 복음 가수로서 모든 사람이 은혜를 끼치고 감동을 주잖아요.
네. 네. 아휴.
나는 우리 이 목사님의 찬양 속에 들어도 들어도 또 듣고 싶고 시간 간 줄 모르겠고, 그건 들을 게 있는 자나 그 찬양을 듣는 거예요.
네. 아휴. 어휴, 과찬이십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혹시 목사님 참마음으로 참마음으로 그 참마음으로 하나님 믿고 싶습니다.
네. 네.
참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런데 참마음이 뭔지를 몰라요. 예? 그리고 온전하고 싶은데 온전히 또 뭔지도 몰라요. 근데 히브리서 지금 말씀하셨죠.
네. 네.
너무 정확하게 말씀해 줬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너의 양심상 죽은 행실, 야, 양심에서 나를 말해낸다면 아이고 고개를 못 듭니다.
네. 아.
원래 양심은 선한 거예요.
네.
근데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악한 양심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 왜 악한 양심이냐? 우리 모두가 다 악하잖아요.
네.
이 악한 것이 선한 양심을 지배한 거야.
오.
그러니까 양심이 선한 기능대로 선한 그 본질적인 자기 선함을 행하지 못하고 악한 것에 사로잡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양심의 악한 행실을 깨끗, 예, 아주 깨끗하게 하고 그 육체의 더러운 것을 완전히 씻어버리시고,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깨끗함이 됐으니까 그 믿음을 참마음, 그 믿음을, 온전한 믿음, 완전한 대로 나가라.
아멘. 네. 그렇군요. 아. 예. 아멘.
이제 의의 말씀으로 경험하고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훨훨 털어버리고 다 이뤘다.
예. 예. 네.
완전하신 그 복음 안에서 자유해라, 누려라, 행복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그 말씀입니다.
그렇군요. 복음을 믿음으로 결부시키지 못하면 어디에 들어가지 못하는가 <laughs> 했어요.
이게 우리가 보통 안식이란 말이 있어요.
네. 네.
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
그게 안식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눈을 감고 운명할 때 어디 가요?
네.
요단강 건너가 바로 안식에 주님이 초소 예비된 하나님 나라 들어가잖아요.
네.
그 안식이단 말이죠. 근데 그 안식이라는 것은 영원한 안식이고 오늘 현재 하나님의 말씀을 결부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했다, 의의 말씀을 경험했다, 이 말로 인해서 이제는 내가 현재 안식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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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아멘.
안식 안에서 쉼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안식하시고 여호와가 일곱째 날 복을 주시는데 무슨 복을 줬느냐?
음. 네. 네. 그렇죠.
거룩함의 복을 주셨고 거룩함 속에서 안식을 줬단 말이죠.
아멘. 할렐루야.
이 안식의 복을 누려야 됩니다.
네. 아멘.
예.
네. 그 일을 이루고자 이렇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 그분과 함께 더불어서 영원한 안식, 그리고 세상에서도 예, 진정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임바스티비의 우리 대표 되시는 임준식 목사님의 명쾌한 진행과 답변과 아, 그리고 감동적인 그런 말씀에 우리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